시원한 바다 내음이 느껴지는 이곳. 오늘의 목적지는 바로 김포의 유일한 지방어항 김포시 대명항입니다.
다 저기 가는 차들인가? 가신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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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맞네, 맞네.
오늘은 1년에 딱 두 달만 운영하는 특별한 곳에 가볼 건데요.
아니, 무슨 김포는 다 줄 서는 거에 <laughs> 익숙한 그런 동네인가요? 아니, 이 시간에 10시 오픈인데. 와, 여기가 식당 같이 먹는 곳, 여기가 구입하는 곳입니다. 저기에서 자리를 잡고 여기에서 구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옆걸음 하지 마시고 블로그 호명하신 대로 가세요.
식당 내부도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아, 요거 웨이팅 먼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저 괜히 기다렸어요. 아, 이렇게만 카카오톡으로 바로 입장! 저기 앉을까? 감사합니다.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아침부터 10시 되기 전부터 이렇게 새우의 인기가 어마어마함을 지금 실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저 36번째 손님이에요. 지금 1번부터 10번까지 새우 구입하러 가고 계십니다. 1번부터 10번 가고 계세요. <laughs> 이곳은 무료 이용시설이므로 모든 것은 셀프입니다.
냄비와 가스버너, 집게와 가위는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물품을 챙겨오면 소금을 넣어 준비해 주신답니다.
냅킨, 소금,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새우 머리 구워 먹으라고 버터는 사용이 안 되고, 전자레인지 이렇게 있고, 라면 끓여 먹으라고 물 이렇게 있고, 정수기 있고, 비닐장갑 이렇게 있습니다. 개봉박두. <laughs> 제로 제로.
와사비 간장 해먹을 거. 벌교 아줌마네가 준 거. 김치. 끝!
글쎄, 준비물을 나름 잘 챙겨왔다고 생각했는데요.
저기 죄송한데 요거 한 번만 촬영하면 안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준비해 오셨어. 웬일이야. 와, 진짜 대단하시다. 우리는 초라한 거였어.
종이 호일과 목장갑, 물티슈, 그리고 흐른 음료수와 컵라면, 새우를 찍어 먹을 초장, 간장과 간단한 반찬들도 챙겨오실 수 있고요. 상큼한 오이나 과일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30분부터 40번까지 호명의 선택합니다. 갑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2kg야.
얼마나 드릴까요?
아, 마이너스가 딱 되어 있고 2kg 딱 담아주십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일은 순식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신나고 너무 재밌고. 여러분,
지금 10시 10분. 차 만차야, 만차 거의.
10시 10분에 현재 상황입니다. 여기 물을 털어서 <laughs> 와, 1kg입니다 지금.
넣어도 돼요? 네.
아직 한 박스 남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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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오. <laughs> 저희 목장갑 여유가 있어서 옆 테이블에서 앞접시하고.
고맙습니다.
뭐 필요해요?
아, 예.
뭐 필요하니? <laughs> 종이호일도 이따가 대가리 구워 먹으라고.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셨어요. 대가리를 먼저 잘라서 저기 에어프라이어 가가지고 구워야 해요.
됐죠?
됐지? 그럼 요거는 빼놨다가 에어프라이어 줄 서서 구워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새우 까주는 남자. 새우 까주는 남자 sweet하네요. 뜨겁죠? 뜨겁죠? <laughs> 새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통통해요. 달다 달아.
알아?
토독토독 막 살이 탱글탱글해. 그 오빠 까주니까 더 맛있어.
아, 많이 잡숴.
<laughs> 새우 자체가 다 크긴 한데 이게 구우면 작아지는데도 이렇게 커. 초장 좋아하시는 분은 초장을 꼭 가지고 오세요. 짠!
무알콜.
왈콜! <laughs>
잡숴봐.
너무 좋다. 오빠 이거 하트 한번 만들자. 뚱뚱한 하트다. 하트! 아, 행복합니다. 사람이 많아요? 오후에도?
뭐 이 정도면 조용한 편이고요.
조용한. <laughs> 사장님 한숨 쉬셨어.
원래는 26일까지인데 손님이 너무 많아서 새우가 이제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 주 땡긴 거예요.
아, 14,000km 모르겠어.
14,000kg.
감이 안 잡혀.
그러니까 왜냐면 이 양식장에 한계가 있어요. 저희가 키울 수 있는 게. 많이 집어넣으면 좋긴 한데 많이 집어넣으면 사이즈가 작아져요. 그래서 저희는 또 사이즈에 민감해서 큰 놈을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다른 양식장보다 좀 적게 넣어요.
아, 사이즈 때문에.
사이즈를 키우려고.
그래서 크구나. 나왔다. 우와, 색이 변했어. 와, 맛있겠다. 내가 소금 다 뿌렸지롱.
잘했다.
<laughs> 새우 대가리 먹어볼게요.
제가 소금을 좀 더 넣었거든요. 새우깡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 버터는 에어프라이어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제 뜨겁잖아요. 여기에다 버터를 넣어서 녹여서 드시면 버터구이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열어주세요. 짠! 와, 맛있겠다. 2kg째 시작합니다. 옆 테이블에 큐. 아니 근데 옆 테이블 너무 부러워서 찍기만 했는데 큐를 주셨어요. <laughs>
개운하게 입가심용 음식을 챙겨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저 다 먹고 가고 있는데요. 154번 지금 막 대기하고 계시고 현재 시각이 11시 35분. 엄청 인기 많은 야간 양식장입니다. <laughs> 날씨도 좋고 여기가 양식장이래요. 3개. 지금 제가 보는 데가 여기가 한 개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새우 양식을 해서 이제 제가 오늘 먹게 되었습니다. <laughs> 입구 옆에 이렇게 입구 옆에 손 씻는 데도 있어요. 여기도 손 씻는 데가 있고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있어요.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굉장히 넓은데 꽉 찼어요. 에버랜드처럼. <laughs> 여기 오픈했을 때 왔었는데. 아, 이렇게 여기가 대명항인 것 같아요. 김포 어촌계. 여기가 수산물 직판장인 것 같아요. 와, 가보겠습니다. 출발! 사람 벌써 이렇게 너무 많고, 이 대명항이 새우젓이 유명하거든요. 바로 소금으로 이렇게 해주고 계시네요. 3년 숙성한 거래. 여기 5월 달에 잡힌 거, 6월 달에 잡힌 거, 여기가 가을에 잡힌 거, 그리고 이렇게 판매하고 계십니다.
새우젓은 잡히는 시기에 따라 오젓, 육젓, 추젓으로 나뉘는데요. 5월에 잡힌 오젓은 살이 통통하고 부드러워 무침이나 찌개에 잘 어울리고, 6월의 육젓은 살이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가장 품질이 좋습니다. 가을에 잡히는 추젓은 작지만 담백하고 부드러워 김장이나 반찬용으로 널리 쓰여요. 특히 인근 강화도는 전국 새우젓의 70%를 생산하는 대표 산지랍니다.
와, 진짜 젓갈의 수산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 바로 입구에 있는 동아호. 소금을 갖고 오신 건가?
사장님, 소금을 갖고 오셔가지고 해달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여기서.
여기서 얼마,
1kg에 1,000원씩.
1kg 천, 아, 얼마치 사신 거예요?
55,000원.
55,000원. 아, 감사합니다. <laughs> 김치통을 갖고 오셨어. 사장님 여기 단골이신가 보다. 이렇게 통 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숙성하시는 거예요?
소주를 한 두 병 부어야지.
소주 넣고. 그렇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5kg 5만 원. 5kg 5만 원. 여기 가격 다 적혀 있어요. 너무 좋다. 세상에. 가격 다 적혀 있어요. 여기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광성 1호 가격 다 적혀 있습니다. 와, 완전 커. 왕새우 박스 2만 원. 사장님 너무 멋진 매장입니다. 가격이 다 적혀 있어요. 와, 이렇게. 여기 와, 엄청 크다. 키로 3만 원. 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크죠? 요거 키로당 25,000원. 요거는 키로당 10,000원. 알배기. 요즘 가을 암깨는 살이 많이 없어요. 진짜 가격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여기 대명항에는 가격이 완전 최고입니다. 가격 표시가 거의 정찰제처럼 새우는 키로당 3만 원. <laughs> 방금 돌아가셨대요. 방금. <laughs> 아니, 여기 사장님 너무 재밌으시다. 달콤한 맛. 어머, 꽃게가 저거 가격표 보여주려고 막 저러고 있어. <laughs> 귀여워. 여기는 대성호.
2kg짜리 두 개, 3kg.
여기. 와, 물 싹 빼서 구경하는 거예요. 물 빼서 정확하게 정량하시는 것 때문에.
네네.
예, 보기 좋아가지고.
다 빼야지, 빼야지.
<laughs> 예.
탈수기 있으면 탈수기를 짜서 줄 수도 있어.
<laughs> 대성호 사장님 너무 웃기시다. 사장님 얼굴 나와도 돼요?
내가 왜 안 다니면 나 수배령 내렸거든.
수매력 내려. 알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아니, 여기 사장님 너무 재밌으셔. 밥도둑 3마리만. 국내산. <gasps> 국산이야, 국산. 와.
갈치, 갈치. 간장게장 10,000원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사랑과 정성을 내셔서 엄청 맛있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키로에 2만 원.
키로에 2만 원.
키로에 2만 원.
이걸로도 집에서 썰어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는.
오, 회도 떠주시고.
너무 은빛 나잖아, 은빛.
은빛. 자,
야, 전어가 아주 은빛 나는 전어.
은빛 나는 전어. 여기 심창호.
네,
<laughs> 여기 사장님 뭐 회 떠주는 비용은 안 받으시는 거죠? 아, 그렇구나. 와, 참소라 엄청 크다. 소라가 얼마예요?
2만 원.
2만 원. 와, 이거 손질하면 엄청 많이 나오겠다.
엄청 많이 나와, 살이.
엄청 크잖아요.
와, 회가요. 한 접시 10,000원, 두 접시 15,000원, 세 접시 20,000원. 사장님이 지금 조회수가 어마어마하신 사장님. <laughs> 오늘은 회를 열심히 팔고 계십니다. <laughs> 이렇게 미역이 이렇게 그대로 있어. 우와. 이거는 된장찌개 여기다가 살포시 넣으면 너무 맛있죠. 쭈꾸미 키로당 20,000원. 꼴뚜기 횟감용 키로당 20,000원. 와, 멸치 액젓도 이렇게 파시네. 김장을 앞두는 10월이어서 새우가 인기가 많습니다. 이게 뭐예요? 농어가 다라이 하나 꽉 차 있어.
농어 사세요, 농어.
<laughs> 와,
새우 사세요, 새우.
어머, 우리 배가 잡은 생새우. 여기는 다 글씨들을 왜 이렇게 잘 쓰셔? 황석어, 댕댕이. 진짜 다양하게 있다. 꽃게 가격 다 적혀 있습니다.
걔들이 출연료 달라면 어떡할까?
어떡하지?
출연료 만만치 않.
어머, 얼마예요? <laughs> 어떡하지?
자네 출연료 얼마 받아야 되겠는지 나도 모르.
<laughs> 나중에 책정해서 알려주세요. <laughs>
우와, 방어봐.
장어, 자연산.
어마어마하다.
우와. 장원 2, 3호에 있는 수산물은 저희가 직접 잡은 것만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산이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호라고 적혀 있는데 배가 있는 분들,
아까 자연산만 한다고.
자연산만. 과일이 갑자기 등장. 이거 직접 딴 거죠?
네.
그죠?
5만 원, 만 원, 만 원.
<laughs> 새우젓 팔고 수산물 코너에 과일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갑오징어 키로당 20,000원인데 현금가 15,000원. 와, 진짜. 이거 키로당 50,000원이면 몇 마리 정도 돼요? 두 마리? 육전. 와, 진짜 싱싱하다. 되게 살밥이 어마어마해요.
언니 뭐 하시는 용도가 뭔데, 용도가?
선별 중이십니다. <laughs> 우리 신랑이 잡은 자연산. <laughs> 여기 다 진짜 너무 재밌으신 분들만 계신다.
이게 안 하고야?
응, 안 하고.
농어도 있고.
우와. 우와.
다 자연산이야.
와. 5가지 한약재를 넣으셔서 와, 사과, 배, 매실 등을 달였대요. 맛나게장. 와, 이렇게 해서 이거 15,000원. 와, 신기하다. 야, 가격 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렁꽃게라고 정확하게 적혀 있어요. 이렇게 선별해 놓으시고 정확하게 써놓으셨습니다. 우와, 대야, 대야. 와, 대야 파는데 여기밖에 못 봤네? 와, 진짜 크다.
수산물 직판장, 제 주차장, 바닷가 쪽으로 조금 오면은 여기 이렇게 젓갈, 건어물, 조개, 종합시장. 여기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젓갈 엄청. 아, 여기도 새우젓이 있습니다. 우와, 이 건어물 이렇게 파시고.
다양한 젓갈과 건어물이 꽉 차 있는 곳이었답니다.
첫째 주, 셋째 주 목요일 여기 젓갈, 건어물, 조개 종합시장은 휴무. 여기가 수산물 직판장인데 뒤쪽으로 이렇게 식당가가 이렇게 쭉 있고요. 여기 이디야.
어판장 옆 지금은 공사 중인 건물도 있었는데요. 12월 준공을 목표로 대명항 직판장이 문을 연다고 하니 기대해주세요.
여기 과일 판다, 오빠. 과일 팔아야 돼. 새우 먹고 나니까 과일 너무 땡겨.
포도요, 포도. 5kg야, 5kg.
오, 포도.
5kg 2만 원.
와, 시장 온 것 같은데?
5kg가 2만 원이야, 이거 5kg.
여기 <laughs> 사장님 영업 수완이 엄청 좋으시네. <laughs> 시시 코너가 있어.
야, 2만 원 가져가세요, 2만 원.
<laughs> 아니, 여기 과일 이렇게 파는 줄 몰랐네. 너무 좋다. 와, 사과대추. 양파 5,000원, 막걸리 5,000원, 햇밤 한 대 10,000원, 사과대추 7,000원, 청양고추 <laughs> 3,000원. 와, 여기 또 호떡집 줄 서 계십니다. 여기 줄 서 계세요, 세상에. 영주생강 한 근 6,000원, 약도라지도 팔고, 미역도 팔고, 지포도 있고. 와, 가격을 이렇게 다 적어 놓으셨어요. 과일 가게면 여기도 세상에 너무 좋다. 감귤 20,000원. 옥수수는 진짜 어딜 가나 없는 데가 없네. <laughs> 옥수수도 있고, 식혜도 있고, 땅콩도 볶고 계시고. 여기도 카페 있다. 대명 다방, 다방. <laughs> 다방, 다방 되게 고급스러운 다방. 올라가면은 여기 잘 보이겠다. 평화누리길, 평화누리길. 자전거길도 있고, 오호, 대명항 쉼터. 힘드시면 여기서 잠깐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함상공원. 김포 함상공원. 너무 좋다. 아이들하고 같이 한번 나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뛰놀기도 좋고. 여기 매표소 있어요. 화장실 있고. 이렇게 멋있습니다. 와, 무서워, 근데. 깜짝이야. 와, 웅장하다. 서치라이트 체험.
잘 못 맞추는 것 같아. <laughs> 오, 맞췄어, 맞췄어. 멋있는데 좀 슬프기도 하고. 시장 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걸 구경하고 가네요. 이 끝에가 그 젓갈 판매장이거든요. 이렇게 오시면 이런 테이블도 있어요. 의자하고. 오, 낭만 있게 편의점에서 커피 사셔가지고 이렇게 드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숨어있는 hidden place입니다. <laughs> 여기가 키로당 3만 원이었고 우리가 먹은 데가 35,000원. 꽤나 컸지? 아까 우리 먹었던 데가 맛있었고 재밌었어. 즐거웠습니다.
장갑 꼭 챙기세요.
장갑, <laughs> 본인이 새우를 깠기 때문에 <laughs> 장갑, 목장갑 꼭 필수로 챙기라는. <laughs>